그래서 승낙했어. 나는 진짜 처음에 딱 했을 때, 아, 죄송합니다 이러다가, 아, 어쩌죠, 전 여잔데. 콜! 바로, 우리 언제 맞출까요? 한번 맞춰보시죠. 어디가 좋을까요? 막 이렇게 막 하고, 바로 이제 그 남북 정상회담처럼, 뭐, 김정은 씨하고 뭐, 문 대통령이 갑자기 주말에 만났던 것처럼, 갑자기 우리 카톡 연락처를 교환하기 시작했고, 바로바로 급속도로 연락이 되기 시작했죠. 급반전이었어. 새벽 4시에 갑자기 카톡 연락처 교환을 하고, 그 다음에 계속 얘기를 했어요. 20대나 10대가 좋아하는 컨텐츠. 그래서 게임을 주기적으로 해야 되겠어. 잘못하다 이제 배틀그라운드 할지 모르겠는데, 배틀그라운드는 근데 아시는 분이 없으니까, 근데 아는 분이 없어도 그냥 총 쏴고 쏴서 죽이는 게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재밌을 수도 있고, 내가 이걸 봤는데 그 BJ 남순 씨라고 있단 말이야. 1부는 막 길 가다가 여자분들을 헌팅해가지고 이제 그 스튜디오를 이렇게 불러. 그래가지고 이제 뭐 춤도 한번 추고, 그 다음에 뭐 요가 대결도 하고 뭐 또 이렇게 해가지고 되게 재밌어. 그 2부는 뭐하냐? 게임해. 그러길래 아, 이렇게 스무스하게 게임으로 넘어가는구나. 내가 시청자를 시작하자마자 저랑 게임하실 분 하면 시청자가 한 10명도 안 될 텐데 이렇게 딱 하다가 스무스하게 게임으로 넘어가는구나. 그런 걸 보고 되게 분석을 많이 했어요, 제가. 그래서 이거 끝나고 스무스하게 게임 한두 판 하고 좀 이따 잘 건데, 어우, 벌써 16이 됐네요. 벌써 60명이나 보고 계시네요. 하긴 내가 중대 발표한다고 낚였으니까. 근데 중대 발표 저 떡밥도 너무 많이 쓰니까 옛날에 중대 발표하면 한 200명 오고 그랬는데, 아, 하긴 불금이다. 이해합니다. 이해. 항아리 게임 그런 거, 그러니까 내가 슈퍼마리오 켜가지고 내가 타임 어택 해가지고 빨리 깨기 막 그런 거 하려고 했는데, 타임 어택은커녕 내가 좀 해봤거든요. 그냥 스테이지 1도 못 깨겠던데. 게임 방송 말고도 전화데이트라던가 뭔가 좀 해보려고 했는데 이게 계속 에러가 나요. 이게 보니까 갤럭시 2에서는 보이스톡이 안 된대요. 그래가지고 이거 갖다 괜히 계속 찌름을 했는데 이걸로 안 된다고 해가지고, 아이디를 내 원래 아이디로 하면은 극성 팬들이 많으셔가지고 제가 아이디를 새로 만들어가지고 막 했는데, 제가 여기다 카톡 아이디입니다 딱 적자마자 시청자가 한 열댓 명이 친구 등록을 하고 그 다음에 메시지가 따라라라 오길래, 아, 이 사람들 급했구나, 그 생각을 했는데, 다 카톡 프로필이 여자가 있나 여자가 있나 여자가 있나 이렇게 딱 살펴봤는데 여자가 딱 한 명 있어. 근데 되게 일본 여자같이 생긴 거야. 그래가지고 이거 마사까 이 생각을 해가지고 그 사진을 이렇게 딱 저장을 해가지고, 여러분 구글 사진 검색이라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사진 검색을 해보니까 사쿠라 유인가 그 누구야, 그 프로듀서 48 뭐 그쪽에서 나온 여자 그분 셀카 사진이더군요. 아, 나 어쩐지 인스타에 올린 사진을 자기 프로필로 쓰니까 난 그분인 줄 알았는데, 아, 실망했어요. 실망했어. 중대장 오늘 너희들한테 실망했다. 아, 참. 그럼 그렇지. 아, 우리 누가 내 방송을 그 시간에 그렇게 보고 있습니까? 국내 가전회사 본사 이전하는 줄 알고 있어요?
중대 발표가 어째서 가전회사 이전이지? 좀 레벨이 높은 부장님 개그인가요? 이해가 안 가는데 그거는. 슬슬 발표해도 될까? 참으로 뜻깊었어요. 내 유튜브 시작하고 이런 적이 처음이었어요. 처음이었어요. 아, 이거 연락, 아, 이름이 나왔네. 이름이 나와서 메일이라던가 이건 좀 공개하기가 그렇군요. 아무튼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중대 발표, 중앙대 발표가 아닙니다. 저는 그런 걸로 낚지 않아요, 절대. 그렇다고 뭐 군대, 소대, 중대 그런 거, 아, 그런 건 아니에요. 진짜 오늘은 일이 있어서 방송을 켰고, 오늘의 중대 발표는 세즈님, 아, 고맙습니다. 2,000원.
세즈님 후원 2,000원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아, 역시 사람들이 좀 끊을 줄 알아. 이렇게 끊을 줄도 알고. 아, 참 진짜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중대 발표가 뭐냐면은 광고 보고 오죠.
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
아, 광고가 너무 짧다. 아이고, 광고가 너무 짧네요. 자, <clears throat> 오늘 중대 발표가 뭐냐면은 어느 날 말이죠. 저한테 한 통의 메일이 왔어요. 메일의 내용은 이런 내용이었어요. 김천재님, 김천재님, 저 영상을 보고 말았어요. 무슨 영상이냐면은 배드민턴 대회 영상을 봤는데 참 잘 치시는군요. 혹시 시간 되시면은 저와 도쿄에서 배드민턴 한번 치지 않을나요? 제가 8월 달에 도쿄를 가거든요. 저의 실력은 전국 A조예요. 그러길래 전국 A조는 이미 제 20대 친구가 있단 말이에요. 이분이 전국 A조라고 하길래 아, 뭐야, 전국 A조는 뭐 실력이 좋긴 하겠지만 이미 난 전국 A조 친구는 아니지만 이 후배가 있으니까 괜찮아 하면서 그냥 씹었어요. 예, 그냥 연락을 안 했어요. 어차피 떨거지 같이 생각하고 연락을 안 하니까 그 다음에 또 메일이 한 통이 또 왔어요. 정말 죄송해요. 읽음으로 표시가 되잖아요, 여러분. 메일을 딱 보면 읽음으로 표시되니까 정말 죄송해요. 제가 귀찮겠군요. 저는 이번에 그 도쿄에서 배드민턴도 한번 쳐보고 님이랑 대회도 한번 나가보고 싶었는데 제가 너무 무리한 부탁을 드렸나 보군요. 그래서 이분이 메일을 두 통이나 이렇게 보내고 그리고 되게 아쉬워하길래 이렇게 답장을 이렇게 보냈죠. 죄송합니다. 저한테는 이미 전국 A조 파트너가 있어요. 예, 20대 남자애 정말 잘 치는 애가 있어서 지송, 지으, 시으 딱 이렇게 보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번에는 그 다음 답장이 되게 빨리 왔어. 근데 깜짝 놀란 게 새벽 4시인데 바로 답장이 메일로 바로 오대? 그래가지고 뭐야 이 사람 잠도 안 자나? 교대 근무하시나? 왜 이렇게 잠을 안 자지? 딱 봤더니 아뿔싸. 그러세요? 아, 파트너가 있으시구나. 근데 어쩌죠? 전 여잔데.
너무 기뻐라. 아무튼 여자분이 이제 저 시청자 중에서 있었어요. 내 시청자 중에서 여자가 있었어. 그래서 보니까 20대 전국 A조라고 하길래, 와, 20대 전국 A조면 나랑 띠동갑 이상 차이 날 텐데 뭐 이 생각도 하고 그랬는데, 와, 있었어. 여러분이 봐봐, 이거 내 배드민턴 오지게 못 친다. 뭐 나보고 진짜 김천재 씨 진짜 무슨 배드민턴 실력이 이런 거 보고 뭐 나보고 2조라고? 배드민턴 실력이 2조라고? 이런 거 보면서 막 F조, E조 막 이런 얘기하는데, 아 뭐야 이거? 이거 진짜 내가 봐도 잘 치는데, 되게 막 열심히 치잖아. 아무튼 저렇게 치는데 일반인들이 보고 아 졸라 못 치네, 뭐 한국의 F조인 듯 E조인 듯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여러분 배드민턴이 무슨 대학교 시험 성적인가요? 한국에는 D조밖에 없는데 무슨 E조 F조를 막 만들어가지고 얘기를 하는데, 그런 사람들 배드민턴 안 치는 사람들이고, 야 전국 A조가 봤는데 얘가 좀 괜찮아. 그리고 일본에서도 자기도 대회도 나가보고 싶어. 그러니까 나한테 콜이 들어온 거 아니야. 실력이 없으면 나한테 콜이 들어오겠습니까? 응? 전국 A조가? 나는 다 전국 A조한테밖에 연락이 안 와. 그 밑에는 내가 연락도 물론 안 받지만, 전국 A조라서 잠깐 그래도 내가 딱 했는데 여자분이 저랑 꼭 나가고 싶다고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승낙했어. 나는 진짜 처음에 딱 했을 때, 아 죄송합니다 이러다가, 아, 어쩌죠 전 여잔데 콜! 바로, 우리 언제 맞출까요? 한번 맞춰보시죠. 어디가 좋을까요? 막 이렇게 막 하고, 바로 이제 그 남북 정상회담처럼, 김정은 씨하고 문 대통령이 갑자기 주말에 만났던 것처럼, 갑자기 우리 카톡 연락처를 교환하기 시작했고, 바로바로 급속도로 연락이 되기 시작했죠. 급반전이었어. 새벽 4시에 갑자기 카톡 연락처 교환을 하고, 그 다음에 계속 얘기를 했어요. 이렇군요, 이렇군요, 이렇군요 하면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대화 성립 딱 해서 바로 진짜 이게 뭐, 바로 스무스 큐처럼 스무스하게 바로 진행이 됐어요. 아, 여자 그 두 글자에 내가 이렇게 바로 빨리 넘어간 거지. 와, 씨. 나는 당연히 내 시청자들은 남자 아니면은 아재들 이런 분들밖에 없을 줄 알았는데, 야, 이런 숨은 보석이 있었다니. 응? 근데 내가 이분이 혹시 뻥인 줄 알았어. 왜냐하면은 여러분 생각을 해봐. 아재들 중에서 그런 사람들 되게 많단 말이야. 자기가 막 남자인데 여자인 척 해가지고 막 보호 본능을 일으키면서 막 동호회 활동을 하시는 분들이 너무너무나 많아요. 그런 사람들을 인터넷으로 네카마라고 하거든요. 그리고 그걸 오프라인에서는 뭐라고 하냐면은 오카마라고 하죠. 오카마라고 하는데, 아, 그런 사람들 진짜 너무 많아요. 내가 옛날에 PC통신 시작할 때부터서 있었는데, 아, 그런 분들 짱이에요, 짱, 여러분. 그런 분들이 왜 그런 걸 하냐면 여자인 척을 하면은 자기한테 관심을 많이 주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고 어쩌다 선물도 보내줘. 선물도 보내주는데 여러분 이거 보셨어요 혹시? 넷카마 이번에 사건이 하나 또 터졌어요. 이게 클리앙이라는 사이트거든요, 여러분. 근데 클리앙에서 어떤 여자분, 6년 동안 무려 여자인 척 하신 분이 있었어요. 고3인데 6년 동안 이제 여자인 척을 해가지고 대학교 졸업한 것까지 자기가 만들었어요. 진짜 무섭다, 이거 보면은. 고3 딱 이제 딱 됐을 때는 현대고등학교에서 막 대학 수능 시험을 받고, 진짜 무섭다니까, 여러분. 이런 거 올린다니까. 이화여자대학교 입학식. 야, 진짜 무서워. 이화여자대학교 입학식 하면서 이렇게 막 사진 찍어놓고 자기인 척하고, 이런 거 보니까 진짜 막 이화여대 교내 식당 가가지고 인증 이러면 다 여잔 줄 알잖아. 어? 이러면 다 여잔 줄 알잖아, 여러분. 어? 이러면은 여러분 여자인 척을 하면은 뭐가 되냐면은 뭐 이제 나눔 이벤트 하면 여자가 무조건 됩니다. 어? 야, 이대 졸업했다고 이렇게 막 뻥치고, 어? 이렇게 막 뻥쳐놓고. 근데 이 사람이 지금 왜 걸린 줄 알아요, 여러분? 왜 걸린 줄 알아요? 그 아침에 교통사고, 예, 교통사고가 났다고 막 이제 게시물을 올린 거예요. 근데 이게 그 사진이거든요, 교통사고. 근데 이 교통사고에서 자기가 이 차주래. 근데 지금이 한여름이잖아요. 한여름인데 여기 보면은 패딩을 입고 있어. 그리고 심지어 남자야. 아무리 봐도 남자잖아. 이게 여자겠어요, 여러분? 그래가지고 남자네! 이 글 딱 뜨자마자 바로 바로 글을 지우고 튀었습니다. 그래서 이분 거를 지금 이제 코난이랑 소년탐정 김전이 출동해가지고 하나하나 지금 다 뒤집어 봤는데 여러분 이게 진짜 소름입니다. 십소름인 게 있어요. 십소름인 게. 다른 거 빼고 이화여대 이런 거 빼고 이게 그 배구가 짱이었어요, 여러분. 배구. 배구 보세요. 배구 경기를 봤대. 배구장에 누가 나눔 티켓을 했어요. 누가 배구장 그 공짜 티켓을 나눔했는데 이분이 당첨이 됐어. 그래서 이분이 이제 인증샷을 이렇게 찍어줬지. 여러분 여기 인증샷을 잘 보세요. 이게 진짜 소름 돋는 게 여기서 아, 오빠들 때문에 제가 당첨돼서 이렇게 배구도 보러 왔어요. 막 뿌잉뿌잉 막 이렇게 글 써놨단 말이야. 근데 이게 진짜 여러분 소름이 돋습니다. 보세요 이거. 여기 이렇게 배구공 들고 이렇게 딱 사진을 찍어놨단 말이야. 근데 이 사람은 몰랐겠지. 여기 카메라가 관중석을 비춰주는 거야. 근데 관중석을 비춰줬는데 이거는 앞사람입니다, 여러분. 여기 보세요, 여기. 따라라. 여기 보면은 <laughs> 아저씨가 있어요, 아저씨가. 이분은 몰랐겠지.
이분은 자기가 찍힌다는 사실을 몰랐겠지. 그래서 저분이 검거가 됐어요, 드디어. 저기 <laughs> 아저씨가 여기 계속 서 있어. 이거 진짜 소름 돋다니까, 이거. 여기 아저씨. 혹시라도 이 사람이 화장실 갔나 해가지고 그 다음 장면을 찍어봤거든? 또 옆에 또 아저씨 있어. <laughs> 아저씨 두 명밖에 없고 여기는 아무도 없어. 그러니까 아저씨가 6년 동안 여자인 척을 했어요. 여자인 척 하면서 뭐 외식 상품권 받았고, 그 다음에 뭐 배구장 티켓 받았고, 별짓을 다 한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저는 혹시라도 저런 분인가 이런 합리적인 의심을 했어요. 왜냐면은 나 놀리기 쉽잖아요. 어디 웃긴 대학 같은 데 가서 김천재 낚았다? 이 새끼 여자라고 하니까 바로 대답 오네. 김천재 카톡입니다 하면서 막 인터넷에 올리고 막 그럴까봐. 이 여자가 여자인 그거를 확인하려면은 정확한 증거, 쇼코라고 하거든요, 일본. 쇼코, 나카지마 쇼코가 아니라 쇼코. 증거가 필요한데 증거가 뭐가 있을까 해가지고 이분의 카톡이라던가 뭐라던가 이걸 좀 구글링을 해봤죠. 저는 근데 거기서 깜짝 놀랐어요. 아니 무슨 여자가 키가 오지게 크시네요. 근데 몰라, 안 만나봐서 몰라. 여자분들 중에서 제일 크게 나오니까 이분이 무슨 배드민턴 대회만 나가면 다 결승에 있는 거야. 20대 막 결승에 있어가지고 있는데 다른 여자들보다 그냥 월등한 신체 구조를 가지고 있길래 어머 이 여잔가? 마사카 해가지고 이렇게 딱 보니까 그분이 맞으시더구만. 카톡 프로필 사진이랑 이거랑 일치해서 아 오케이 이분 맞구나. 맞으시구나. 여성분 맞아. 그래 인정. 오지 오지 해가지고 인정해가지고 연락을 했고, 대회는 아마 9월달은 서로가 좀 너무 바빠요. 저도 9월달에 한국 대회가 있고 12월달에 대회가 가장 만만한데 12월달은 이분이 좀 일이 있으시다고 하고 10월 아니면 11월달에 아마 대회를 같이 나갈 것 같아요. 그리고 대회는 절대로 생방송을 할 예정이 없습니다. 왜냐? 지난번 폭망했거든요. 지난번에 내가 거기 가가지고 막 마스크 쓰고 막 이상하게 막 가면 쓰고 막 그쪽에 다니니까 거기 주민들이 신고했어요. 저기 위에 옥상 쪽에 저기 이상한 아저씨가 있다고 좀 이상한 사람이 있다고 해가지고 막 관리자가 나한테 막 왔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뭔가 했더니 야, 너 여기서 뭐 하냐니까 아, 저 유튜브 찍고 있어요. 아 그래. 야, 여기 밑에서 지금 이상한 사람이 있다고 저 신고가 들어와가지고 이러길래 아, 이거 못 해먹겠구나 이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아마 그 액션캠을 이용해서 녹방은 올라오겠지만 아마 생방송은 안 할 거예요. 그리고 딱 생방송을 하면 분명히 얼레리 꼴레리 하면서 막 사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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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럴 수도 있기 때문에 부담을 주지 않기 위해서 생방송은 없을 거예요. 녹화 방송만 올라올 거예요. 시기가 나오면 혼자인 게 너무 편해요. 맞아요. 저는 이제 다 따져본다니까요. 웅진 코에이 정수기처럼 여자를 꼼꼼하게 하나씩 다 따져봐요. 그럴까봐. 있잖아요. 롯데에서는 아주라 아주라잖아요. 막 파울볼 넘어오면은 남자가 그 아저씨가 딱 잡잖아요. 그러면 옆에 있는 애가 있으면 아주라 아주라 이런 것처럼 막 배드민턴 치고 있는데 갑자기 채팅창에 사겨라 사겨라 막 이럴까봐, 부담 줄까봐. 그래서 막 식사 막 하는 것 막 이런 것도 좀 찍기 그래가지고. 그래서 일단은 일본 가기 전에 좀 만나볼 예정이에요. 일단 만나서 좀 연습 좀 해보고 좀 그럴 예정입니다. 근데 이 여자가 뭐라는 줄 알아? 막 자기소개를 하는 거야. 저는 특기가 스매시고 헤어핀을 참 잘 받아요. 막 이러길래, 배드민턴 용어거든요, 여러분. 특기가 스매시고 그 다음에 잘하는 거는 헤어핀이래. 그래서 김천재님은 뭘 잘하세요? 하길래 저는 특기가 일본어입니다. 그리고 잘하는 거는 아재 개그? 막 이러니까 이 여자가 막 저기 저 배드민턴에 대해서 그러니까 좀 뭘 잘하시나 점점점 이러길래, 예, 저는 일본어를 잘해요. 제가 없으면 일본에 못 가실 거예요. 이랬죠.